네, 안녕하세요. 오늘 금양 분석을 좀 해보겠습니다. 자, 오늘 2% 상승으로 43,900원에 종가 마감을 했습니다. 이 금양은 지금 차트상으로 봤을 때 좀 쌍봉을 형성을 하면서 이렇게 눌릴 수도 있었던 모습이지만 잘 버텨주면서 이 전고점을 돌파를 해줬어요. 지금 이 리튬에 대한 이슈가 지속적으로 나와주고 있죠. 제가 이 내용 좀 뒤에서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릴 거고요. 2차전지주들이 대부분 조정 이후에 이렇게 좀 다시금 상승이 나와줬어요. 자, 여러분들 제가 이전부터 좀 말씀을 드렸던 게 이 눌림목 구간에서 좀 매수의 관점으로 바라보셔야 한다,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렸거든요. 이 고점에 물려있다 하시는 분들은 평단가 낮출 수 있는 기회가 되고, 또 신규 진입 못하신 분들도 이 진입의 기회가 된다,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렸어요. 자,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이전에 매수를 하셨다면 대부분 좀 수익을 보고 계실 텐데, 자, 지금 중요한 게 이제 어떤 자리에서 좀 비중을 줄여 나가야 하나, 이 매도에 대한 타점이에요. 자, 그래서 제가 오늘 영상에서는 이 금양 좀 추가적인 상승이 나와줄 수가 있는 모멘텀, 또 이 기준 잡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게요. 자, 그 전에 우리가 주식을 할 때 좀 중요하게 봐야 될 이 증시만 빠르게 살펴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종목의 개별 이슈도 중요하지만 우리가 증시 자체를 알아야지 이 주식시장의 흐름을 파악을 할 수가 있어요. 자, 뉴욕 주요 3대 증시는 국채금리 강세에도 미국 중앙은행의 긴축 우려가 다소 완화되는 발언이 나오면서 이렇게 좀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. 이 국내 증시도 미증시의 영향을 받아서 상승 마감을 했어요. 코스피는 외인이 좀 빠져나가면서 이렇게 강보합권으로, 코스닥은 이렇게 2% 가까운 상승이 나와줬습니다. 자, 이 코스피 지수 차트인데요. 올해 이렇게 저점을 찍고 반등이 나와줬지만 현재는 이렇게 좀 조정을 받고 있어요. 사실 이번 연도도 좀 증시 전망이 좋지만은 않다라는 걸 알고 계시는 분들은 좀 알고 계실 거예요. 하지만 여러분들, 이 장이 좋을 때나 좋지 않을 때나 이 돈이라는 게 돌고 돌기 때문에 꼭 급등하는 종목은 나와주기 마련입니다. 제 영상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는 분들에 한해서 제가 이렇게 좀 매일 아침마다 단타 종목을 한 가지씩 선별해서 좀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 자, 여러분들 꼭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이 아래 번호 010-2155-3345번으로 단타라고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이렇게 좀 단타 종목을 보내드릴 거예요. 자, 이 단타라고 하면 내가 손이 느리다 또는 본업이 있어서 너무 바쁘다 이런 분들은 단타를 못 하시잖아요. 저는 그런 분들 위해서 저만의 12년 경력으로 다져진 이 시초가 매매 기법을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. 자, 오늘 아침에 제가 이 유진로봇 좀 보내드리면서 이렇게 12% 수익을 냈습니다. 정부가 로봇 규제 혁신 방안을 발표하면서 이 로봇주에 전반적으로 좀 수급이 쏠렸어요. 그중에 유진로봇은 7% 갭을 띄우고 25%까지 터치를 해줬습니다. 자, 여러분들 이렇게 시장의 흐름을 빨리 읽고 또 차트적으로 분석이 가능하면 단타로 충분히 수익을 볼 수가 있어요. 제가 장 시작 전 8시 51분에 문자를 좀 보내드리면서 종목명 또 언제 매수하셔서 언제 매도하시라고까지 제가 이렇게 좀 자세하게 남겨드렸습니다. 제가 8시 50분에서 55분 사이에 이렇게 문자를 좀 보내드릴 건데 그때 시초가에 매수 걸어두시면 9시가 땡 하면 체결이 되거든요. 체결이 되시면 5% 수익권에 매도만 걸어놓고 편하게 본업을 하시면 수익이 나 있는 이러한 방식이에요. 자, 이 5% 수익권이 너무 적다 하시는 분들도 좀 계실 텐데 이런 단타 종목들은요, 올라갈 때 이렇게 좀 화끈하게 올라가주는 만큼 이 변동성이 굉장히 크거든요. 1, 2분 사이에 뚝 하고 떨어져 버릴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실시간 대응이 어려우신 분들은 물리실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. 자, 대신에 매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 자, 어제는 미래컴퍼니로 이렇게 수익을 내드렸고요. 2월 28일 날 아이큐어, 27일 날 레인보우 로보틱스, 24일 날 MDS테크. 자, 보이시죠? 이렇게 하루에 5%씩 한 달이면 100% 넘는 수익이 나는 거예요. 자, 내가 1,000만 원으로 주식을 시작한다. 하루에 5%면 50만 원이고 그렇게 20일이면 1,000만 원 원금이 되시는 거예요. 근데 한 달 평일 기준이 평균적으로 22일 정도가 되잖아요. 그럼 한 달이면 원금 그 이상이 되시는 거거든요. 자, 여러분들 욕심은 버리시고 매일 꾸준하게 또 안전하게 이렇게 5%씩만 수익 보는 이러한 습관을 들이다 보면 곧 원금 회복 그 이상의 수익이 날 수가 있습니다. 자, 매일 안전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런 단타 종목들 나도 좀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 번호 010-2155-3345번으로 단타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시초가에서 10분 안에 급등하는 종목으로 선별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종목 분석에 좀 들어가 볼 텐데요. 제가 종목 분석 이후에 이러한 급등 종목들 매일매일 캐치할 수 있는 이 검색식에 대해서도 좀 공개를 해볼 거니까요. 궁금하신 분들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본격적으로 금양 분석을 해보겠습니다. 자, 뉴스를 좀 살펴볼게요. 세계 리튬 이온 배터리 4대 소재 시장이 2030년도에는 192조로 확대될 거라는 뉴스인데요. 지금 이 리튬 이온 배터리 핵심 4대 소재, 이 시장이 가파르게 성장할 것이라는 전망이 나왔어요. 2022년도는 약 70조 원 규모, 요 규모에서 2025년에 약 121조 원, 또 2030년에 약 192조 원까지 성장할 것으로 전망이 돼요. 이 리튬 이온 배터리 핵심 4대 소재 시장은 전체 배터리 관련 시장의 70%를 차지하고 있습니다. 특히 원가 비중이 가장 높은 이 양극재는 핵심 4대 소재 시장의 60% 이상을 점유해 중요도가 더 증가하고 있는 것으로 분석이 됐어요. 현재 이 소재는 중국 업체 의존도가 매우 높은 상황인데요. 다만 최근에 미국 인플레이션 감축법 등을 계기로 이 K배터리 소재 시장 확대가 기회가 좀 커질 수가 있다. 이렇게 좀 판단을 할 수가 있어요. 자, 차트를 좀 살펴보겠습니다. 지금 리튬에 대한 이슈가 지속적으로 나와주면서 이 금양도 상승세를 이렇게 그리고 있는데요.
자, 우선 이론적으로 봤을 때는 이 쌍봉을 그려내고 좀 단기적인 하락이 나와줄 수가 있었는데 지금 잘 버텨주면서 이 전고점을 돌파를 이렇게 좀 해줬어요. 자, 그렇기 때문에 이 4만원 자리가 좀 지지 라인이 되거든요. 자, 여러분들이 지금 이전에 매수를 했다. 대부분 수익을 좀 보고 계실 거예요. 지금 여러분들이 매도에 대한 타이밍이 좀 중요한 순간인데, 자, 우리가 이 기준을 잡기 위해서는 이 장대 양봉에 대해서 알아야 돼요. 이 장대 양봉의 고점을 보시고 그 절반 또 그 절반을 보세요. 자, 1번, 2번, 3번. 보통 급반등이 잘 나오는 이러한 구간입니다. 자, 이 주봉상으로 좀 보시게 되면은, 자, 이 연속적인 하나의 봉이죠. 자, 보시게 되면은 이 2번 자리. 2번 자리에서 이렇게 급반등이 나와주면서 다시 한번 이 연속적인 하나의 봉을 만들어냅니다. 자, 3번 자리에서 마찬가지로 이렇게 좀 급반등 나와주죠. 자, 이렇게 마찬가지로 3번 자리에서 급반등이 나와주고요. 자, 하지만 이런 자리를 이탈을 한다 그러면 추세 자체가 급락으로 갈 수가 있다. 이렇게 좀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그럼 여러분들 지금 자리 봤을 때 어때요? 자, 지금 홀딩 해볼만 하죠. 여러분들이 이런 기준이 있다면 좀 투자를 하시는데 더 도움이 되실 거예요. 자, 그래서 제가 이전에도 자, 일봉상으로 봤을 때도 마찬가지로 2번 자리예요. 자, 지지받고 이렇게 좀 반등, 급반등 나와줬죠. 자, 제가 이날 영상에서 정확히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. 아직까지 좀 홀딩 해볼만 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. 자, 이 증시 자체도 좀 중요합니다. 우리가 주식을 할 때 이 종목에 대한 분석도 중요하지만 이 증시에 대한 영향도 좀 굉장히 중요해요. 저는 매일 아침 이렇게 장 시작 전에 제 실시간 소통방에 이 글로벌 증시나 또 그날그날의 이슈 이렇게 시황들을 좀 올려드리고 있습니다. 자, 재차 말씀드리지만 소통방 입장하시는 거는 돈 드는 거 전혀 없어요. 제가 여러분들께 받는 비용은 이 좋아요와 구독입니다. 자, 그러니까 여러분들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꼭 좀 눌러주시고 입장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 아래 번호로 숫자 8번 문자로 좀 보내주시면 제가 답장으로 실시간 소통방 링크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 자, 다시금 이 차트를 좀 살펴볼게요. 자, 우선은 여러분들 좀 조정이 나와줄 수가 있다 이렇게도 좀 생각을 해주셔야 돼요. 왜냐면 지금 21선과 이격이 좀 많이 벌어졌거든요. 이렇게 이격이 좀 벌어지면 횡보가 좀 나와줄 수가 있는데 그랬을 때 우리가 이 4만원 구간을 좀 지켜주는지 이런 부분도 좀 확인을 하면서 체크를 좀 해봐야 된다 이렇게 좀 볼 수가 있어요. 자, 우리가 이런 저항 구간이나 또 지지 라인을 정확하게 계산을 해서 이 저항 구간에서 좀 일부 물량 정리하고 또 이렇게 눌림목 나올 때 다시금 잡아가는, 그럼 평단가는 더 낮아지고 수익은 극대화할 수가 있어요. 주식은 절대 몰빵 투자를 하시면 안 돼요. 이런 식으로 분할 매수, 또 이렇게 분할 매도를 해주셔야 되거든요. 항상 말씀을 드리죠. 이 주식은 대응입니다. 내려갈 거다 올라갈 거다가 100%가 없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라인들 잡아드리면 이 라인들을 계산해서 실시간적으로 좀 대응을 해주셔야 한다라는 거예요. 근데 여러분들이 호가장 보시면서 수급 동향 살펴보고 차트 분석까지 하시면서 실시간 대응을 하시기가 어려우시잖아요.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 실시간 대응을 위한 소통방을 만들었습니다.
아래 번호 010-2155-3345번으로 숫자 8번 문자로 좀 보내주시면 제가 답장으로 실시간 소통방 링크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 제 채팅방에는 이 실시간 대응을 위한 차트 분석이나 또 뉴스 분석, 제일 중요한 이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점까지 잡아드리고 있습니다. 제가 이런 식으로 종목명 또 매수가를 공유해드리고 실시간으로 매도 사인을 보내드리고 있어요. 아무래도 장중에는 저도 매매를 해야 하기 때문에 영상을 촬영하기가 힘들다 보니까 제가 이런 식으로 좀 소통방을 운영을 하면서 제가 매매하는 종목들 같이 좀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. 제가 이 소통방을 처음 만들게 된 계기가 제 지인분들, 이 지인분들이 종목 추천이나 찌라시 공유를 해달라라는 이 부탁을 좀 많이 받았거든요. 근데 제가 일일이 답해드리기가 조금 어려워서 이렇게 오픈 채팅방을 만들게 됐는데, 이제는 이 방이 좀 커지면서 우리 주주 여러분들과 소통도 하고 또 무엇보다 이렇게 감사 인사를 좀 해주셔가지고 제가 성취감이 들더라고요. 너무 재밌게 정보 전달하고 있으니까 편하게 들어와 주시면 되고요. 자, 또 제가 앞서 말씀을 드렸죠. 이 급등 종목 캐치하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많이 궁금해 하실 거예요. 제가 장 시작 전에 이 세력들의 움직임을 캐치할 수 있는 이 검색식을 완성했거든요. 정말 오랜 기간이 걸렸는데 지금 이 완벽에 가까운 검색식을 만들어냈습니다. 여러분들이 언제까지나 저한테만 의지를 할 수만은 없잖아요. 여러분, 떠먹여주는 밥상은 한계가 있기 마련이에요. 여러분들이 돈을 벌기 위해서는 이 최소한의 노력이 필요합니다. 저도 처음에 주식을 시작하면서 이 뇌동매매로 인해서 엄청난 좌절을 맛본 적이 있어요. 제가 여러분들 지금 어떤 마음인지 알아서 이 검색기 만드는 방법 또한 이 PDF 파일로 좀 자세하게 설명을 해놨습니다. 여러분들은 키워드만 입력을 하시면 돼요. 단 제가 아무한테나 좀 보내드릴 수는 없고요. 아까 말씀드렸던 제 개인 채널 구독 좀 눌러주시고 이 아래 번호로 검색이라고 이 두 글자 문자를 보내주시면 아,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이구나 하고 이 PDF 파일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살면서 이 돈을 벌 수 있는 기회, 이 기회가 몇 번씩 오는데 이 기회를 꼭 잡아보셨으면 좋겠고요. 실제로 매매를 하지 않더라도 PDF 파일 받아보셔서 이 종목 뽑는 방법 공부하고 싶으신 분들도 편하게 문자를 좀 보내주시면 됩니다. 자, 이 소통방도 소통방이지만 정말 이 문자로도 많은 분들께서 감사하다고 이렇게 좀 답장을 해주셨어요. 여러분들 수익 나시면 저는 이런 고맙다는 말 한마디에 정말 큰 힘이 되거든요. 또 좋아요와 구독 좀 눌러주시면 제가 꼭 여러분들께 월 1,000만 원의 기적을 이뤄드리도록 정말 노력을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 이걸로 좀 마무리하겠고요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